전세가 안 맞춰지면 어떡해요? 전세를 잘 빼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저렇게 살아야지, 똑똑하게 살아야지.
높게 전세가 낮춰놓으면 이 년 뒤에 어, 이제 그 다음 질문으로 제가 항상 질문을 많이 받는 게 사업자 등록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질문을 많이 받고 <laughs> 사업자 등록 안 해도 되는 거를 모르시더라고요. 주택임대사업자나 일반임대사업자를 꼭 해야 되는 걸로 알고 계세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는 솔직히 이제 그, 우리 에코미사 입주할 때부터 주택임대를 못하게 했었어요.
음. 네.
저희 임대인들은요.
음.
그러면 어느 옛날에 십삼 년도부터 이제 주택임대가 이제 처음 도입이 되면서부터 그때는 혜택이 좋았어요. 주택으로도 안 잡히고 중과세 배제도 막 그런 게 있어서 또 좋았는데 어느 시점부터 그게 다 사라졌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지금 저희 에코미사 같은 경우가 처음에 들어올 때가 뭐 오백에 사십, 진짜 싸게 들어오신 분들은 삼십오까지 들어오셨어요.
그렇죠. 그럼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네요.
근데 이분들, 예, 이분들은 지금도 주택임대 그 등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칠, 팔십을 받아도 이분들은 오십도 안 돼요.
<laughs> 아이고, 네. 말씀하자니 과태료가 몇 천이고. 어.
네, 그래서 저는 애초부터 그 이후로는 주택임대 솔직히 제가 못하겠는데 그분들은 뭐냐면 취득세.
그러니까 팔십오 퍼센트.
그때 팔십오 퍼센트 감면 받았잖아요.
네, 그게 아까워서.
그것 때문에 많이 좀 그 현혹돼서 하다가 지금 다 끝나 저기 하고, 근데 이제 저희 미사가 거의 주택임대 사 년인데 다 이제 마무리 단계예요.
단기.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무등록으로 이제 그냥 주택임대도 아니고 일반 사업자도 아니고 그냥 개인으로 가시는 분도 있고, 다시 그거를 이제 이 요, 요거 하나 때문에 너무 이제 세금이 많은 거예요.
네. 네. 개인으로. 네. 네.
집도 팔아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어, 주택임대가 끝나는 이제 분들은 이제 일반 사업자로 해서 저희가 지금 많이 유도를 하고 있어요.
네. 음. 비전입으로 해가지고 한다는 거죠.
네. 또 의외로 또 미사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조그맣게 개인 사업자로 해가지고 사업자가 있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음. 사무실 용도로 실제로 쓰시는 분.
예, 사무실 정도는 많이 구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근데 음, 많이 이렇게, 어, 뭐랄까, 옛날 같은 경우 우리가 이렇게 사무실로만 그냥 번듯하게 했는데 지금은 오피스텔에서 작은 개인 사업체라 운영하시는 분이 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뭐 일반 사업자로 해도 뭐 크게 미사는 손색이 없어.
음. 문제는 없다.
근데 그, 없는데 그 대신 전입신고하고 전입신고 안 되는 거하고는 전입신고 잘 되는 거는 없어서 못 나가는 있는데 요거는 아마 한 박자가 늦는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음. 그 이제 저도 질문을 많이 받는데 일반 임대 사업자를 하고 전입을 하게 되면 바로 그 부가세가 추징되나요?
바로는 아니에요.
근데 언젠간 알게 되나요?
팔 때 그러겠죠. 아마 내가 이제 무엇을 팔 때.
네. 음. 팔 때 전입 국세청에서 한번 이렇게 보게 되니까.
예. 예, 아무래도 이제 뭐 제가 이제 보기에는 저희가 이제 이번에도 어떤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조사가 한번 나왔어요. 근데 좀 더 이제 되게 큰 집을 좀 파셨나 봐요.
음.
이제 그럴 때는 아마 이제 여기까지 오피까지 보시는 것 같은데 뭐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그 추징당한 분들은 전 저 주변에서는 아직까지는 못 봐가 못 봐서 근데 만약에 혹시 큰 계획이 있을 때는 이 오피스텔을 조심하셔야 돼요.
음. 아, 아. 네. 그러니까 나 오피스텔이 이억도 안 하는데 그것 때문에 양도세 비과세 못 받아서 수억 날리기도 하죠.
네, 어떤 분은 어떤 분은 지금 몇 억 내셨어요.
진짜로요?
예,
<laughs> 그래서 오피스텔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급매가 많았어요. 그런 식으로 던지시는 분들이 오월 달에 많이들 파셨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때 제가 많이 받아서 <laughs> 투자를 했죠. 저는 어차피 이제 비과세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종부세 내고라도 내가 싸게 사서 전세를 줘서 시세차익을 보려고 했는데, 이제 처음에 분양 받으시는 분들이 고민이 부가세, 어, 그거랑 취득세, 그거에서 굉장히 그 유혹을 많이 느꼈거든요.
음. 네. 아, 많이 봐주세요. 여기는 이제 저 사가지고 부가세를 환급받아 참 좋으셨어요.
네. 분양 받을 땐 좋지.
예. 그런데 또 이제 그 한, 또 한 번의 유혹이 취득세 팔십오 퍼센트 감면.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그냥
근데, 근데 주택임대사업자 하면 그 감면받은 거는 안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주, 그 부가세 환급받은 거는?
반환하셔야 돼요.
그쵸.
예.
그러니까 이 갈림길이 있는 거예요.
예. 그거를 그냥 내시고 마는 <laughs> 분들이 계시고, 어, 그래도 뭐 분양을 받아서, 어, 그러니까 융자까지, 저기 대출까지 갔을 때는 그 받은 게 얼마 안 되다, 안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그거를 많이 따지시는데 취득세는 거진 한 오륙백 정도를 감면받았죠.
음, 팔십오 퍼센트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가 그게 더 크니까 거기 혹해서 가시더라고요.
네. 음, 그거는 너무 근시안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맞아요.
당장 오육백 때문에 향후 내 사 년간의 그런 사- 시세 상승을 못 하는 거니까.
음. 근데 뭐 모르겠어요. 이제 주택임대가 좋다, 뭐 아니다라고는 판단할 수 없지만 일단은 일단 주택임대 주택임대로 해도 주택으로 잡히니까 이제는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나라에서 그냥 좀 옛, 옛날처럼 옛날처럼 좀 법을 다시 좀 개정해 주셨으면 또 오피스텔도 좀 더 젊은 청년들한테 많이 좀 배포가 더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러니까. 연내에 발표한다고 하는데, 네. 맞아요. 음,
부담 없이.
그쵸. 네.
예.
아유, 아무튼 임대사업자 빨리 개편을 해야 되는데, 연내 발표한다고 하는데 벌써 또 요즘은 임대차 계약도 내년부터 의무가 됐잖아요.
예, 맞아요.
거- 그런 거 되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저도.
근데 뭐
과태료를 중개사가 내니까.
아니에요.
어, 본인들이 내나요?
아, 주택임대 같은 경우는 본인이 임대인이 내고요.
음, 일반.
그다음에 이제 그 전월세 신고 동사무소 하는 거는 임대, 임차 모두에게 나가요.
네.
근데 그게 얼마 어떻게 갈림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전세를 잘 빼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팀장이 한번 알려주시죠.
어, 저는 일단은 부동산을 좀 잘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 이유가 부동산, 어떤 부동산은 자기들이 이제 흔히 말하는 양타라고 해서 자기들 손님만 맞추려고 하는 경향이 대부분이에요.
네. 네.
근데 미사도 가보시면 알겠지만 부동산이 정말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중에 혹시 부동산을 잘 만나게 되신다면 공동중개를 이용을 해서 빨리 빼주시는 중개사분들이 많으신데 유독 혼자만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여러 군데 좀 내놓고 같이 공동중개를 하면 빨리 빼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중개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어떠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이제 양타 치고 싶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철칙은, 어, 제가 전속이 좀 많아요.
네. 네.
거기서 이제 하다 보고 하니까 지금 제가 거기서 오피스텔만 지금 사 년 차 제가 하고 이제 그 전에 아파트가 전문이었는데, 음, 전속이 많다 보니까 전 직원들한테도 그래요.
어, 오래 하셔서, 네. 네.
전속은 딱 일주일만 가지고 있어라.
어, 왜죠?
아, 일, 근데 저한테 아무리 맡겨놨다고 해도
빨리 빼줘야 돼.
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일주일 동안 못 빼면 불안해하거든요.
어, 그럼요.
예, 그래서 저는 직원들한테 항상 일, 전속은 일주일만 가지고 있다가 혹시 못 빼면 부동산에 풀어라.
네. 풀어버려라. 아,
그래서 공동중개가 제일 빠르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간혹 이제 옛날에 주택임대 때 싼 물건들이 저희가 이렇게 좀 제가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그분들이 또 자주 그 왔다 갔다 하시니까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양타를 많이 빼요.
음,
<laughs>
음, 딱 사람은 쏠쏠하겠어요.
아니요.
<laughs> 아, 근데 이 오피스텔 워낙에 소액이다 보니까 일만 많고.
근데 소액이다 보니까요. 힘, 일, 일이 엄청 많아요. 진짜 제가 아파트 할 때는 크게 할 게 없었어요.
음,
또 임대인들이 오셔가지고 다 이렇게 다 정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시설 체크도 하셨는데 지금은 임대인들이 잔금 때는 안 오세요.
음, 네.
계약 때만 오시고요.
귀찮아서 안 오죠.
그럼 저희가, 저희가 또 가서 시설 점검해야죠.
뭐 얼마 큰 돈이라 생각하니까.
또 관리비 밀린 거 확인해야죠.
그렇구나.
또 나가는 세입자한테 얼마 주라고 또 계좌번호 다 적어서 보내고 일이 되게 많아요.
음.
돈도 안 되면서요.
그 젊은 임차인분들이 엄청 꼼꼼해요.
<laughs> 예, 맞아요.
예민하고.
예. 아.
아, 그래서 피곤합니다. 아주. <laughs> 오피스텔 중개가 일은 많은데, 하, 돈은 많이 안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저기 그 젊은 분들이 너무 똑똑하시는데 그 너무 저는 그게 너무 부러워요.
네. 음, 음,
자기의 권리를 본인이 찾아서 이게 그 계약서 쓸 때도 요 조항을 넣어달라고 해요.
네.
다 있는데도.
음, 그렇죠.
근데 아 그런 거 보면 요즘 젊은이들이 참 똑똑하게 잘 사는구나.
음,
저렇게 살아야지. 똑똑하게 살아야지. 또 제 자식 보듯이 아주 그래서 이제 특히 저희 아들이 구십이 년생이라 아 구십이 년생 너무 이뻐요.
아, 예.
<laughs>
아, 그러시구나. 또, 좀, 또 좋게 봐주시는군요. 아, 저는 임대인 입장에서 계약서를 자꾸 수정을 해요.
네. 네.
내가 볼 때 다 똑같은 말, 이미 여기 위에 다 써있는 민법이랑 똑같은 건데 <laughs> 뭐 만기가 되면 계약금을 반환한다, 당연한 거를 막 이렇게 특이하게 넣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럴 때는 뭐 군말 없이 하긴 하는데 가끔은 너무 깐깐해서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또 세입자들이 원해요.
그러니까 맞춰서 해야죠 뭐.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시세 맞춰서 살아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네.
<laughs>
근데 이제 매매 전세 동시 진행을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전세가 안 맞춰져서 불안하거나 이러신 적은 없으세요?
저희가 불안하진 않았어요. 근데 요새 이제 저희가 요번에도 이제 그저께도 이제 전에 전 저기 매매하면서 전세 맞춘 게 하나가 있는데 좀 싸게 던지셨어요.
네.
그분은 이제 좀 사정이 있어서 진짜 시세보다 훨 너무 싸게 놓으시고, 예, 매매를 싸게 하면서 그 매매가에 또 맞춰서 저희가 전세를 해, 해, 해드렸거든요.
네. 전세를? 아, 매매를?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뭐 크게 뭐 저건 없고요.
음, 어려움은 없었다.
<laughs> 어려움은 없어요.
음, 그래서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예를 들어서 금액 일억 오천짜리예요. 동시, 매매 전세 동시 진행 안 해주시겠대요. 그럼 내가 현금으로 다 잔금 치르고 일억 육천에 전세 놓겠다. 왜냐면 시세가 일억 육천이니까. 그건 또 된다라는 거예요.
음.
뭐가 다른가?
그래서 저는 저희는 그거는 모르겠고 만약에 저는 만약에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저는 이제 전세 계약서를 제가 안 써드려요.
<laughs> 네. 똑같지 않아요? 네. 어. 그죠.
<laughs>
그러니까 그러시더라고. 전세, 매매는 자기가 하겠는데 전세는 알아서 구하셔라.
음. 네, 맞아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같은 마음이신 것 같아요.
예.
불안하니까. 플러스 피만 투자하시는 분도 계세요. 엘에이치 전세가 문제가 공시지가의 몇 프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플러스 피를 놔도 괜찮은 구조거든요. 그것만 노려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이제 그건 좀 비추드리는 편이에요.
음.
왜냐면 높게 전세가를 맞춰놓으면 이 년 뒤에 돌려줄 돈이 시세보다, 어, 시세보다 낮으면 나중에 그 돈을 돌려줘야 되거든요.
음. 없어요. 맞아요. 예.
그런 식의 문어발식 투자는 나중에 나한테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위험한 것보다 엄청 힘들겠죠. 저희가 아이엠에프 때하고 지금 비슷한 상황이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때만 해도 이렇게 역전세 나타나고 막 시기가 안 좋았던 거.
음.
지금 보면 돌려줄 돈이 없으면 쉽게 던지시더라고요, 또 그냥.
네. 서울 전역의 오피스텔 상승률은 저는 이천육 년도에 있는 것 같아요. 입주 물량이 거의 없다시피 해요. 종부세 측면에서 봤을 때 초역세권인데 안 살 이유가 없더라고요. 여기 발산역의 특징은 취득세, 종부세에서 주택수에서 빠지기